그런 어려움은.
이 문제는 불편한 것까지는 견딜 수 있는데 정말 대책이 없는 비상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때를 대비를 해야지.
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이제 오늘 대통령 오시면 말씀을 드리고.
예, 이 시간, 시간 제한 급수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그래서 안 하고 있다는 얘기. 계획에도 아직 없는 것 같네요.
네. 아니, 지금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한 십오 퍼센트 줄이고 있으니까. 이제 기간상 구월 달은 제가 비가 올 거라고 제가 아주 굳게 믿고 있어요.
십오 퍼센트를 줄여가지고.
작년에도 우리가 다 물었는데 아닙니다, 대통령.
그 하나님 믿으면 안 돼요. <laughs>
작년에 저희가 구월 한 달에 삼백팔십 밀리미터 완일가 있는데 지금 이 북태평양 고기압에다가 티베트 고기압이 겹쳐 있어서 저희가 오지 못해요.
아니, 그거 다 좋은데, 예, 뭐 평균적으로 당연히 비가 오겠죠. 통계적으로 보면. 근데 안 올 경우.
네. 그래서 지금 최대한 안 오고 있다고 맞습니다.
사, 사람 목숨을 가지고 실험할 수는 없잖아요. 지금 오만 톤이 없을 텐데.
지하 저류댐을 만 팔천 톤
아까 내가 수없이 하는 게 맞잖아요. 거기다 추가할 게 얼마냐고.
저류댐 그리고
그거 말이 이상한데요. 아니, 그러니까. <laughs>
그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만 사천오백 톤짜리로 해서 한 사백 얼마고.
만 사천팔백.